네, 여기는 장자도에 위치한 무슨 전망대 같은데 여기 선유도하고 장자도하고 이렇게 풍경이 아주 예쁘게 펼쳐져 있습니다. 저기가 아직 다리는 뚫리지 않은, 다리는 아직 안 뚫린 관리도라고 합니다. 저기 섬이 여기가 그리고 오늘 가볼 장자도의 장자도가 아니고 대장도의 대장봉이라는 고군산군도의 한 바위산이 되겠습니다. 여기 뭐 천년나무 무슨 기념물 만들어 놓고, 아이고, 여기가 서해바다 풍경이 잘 펼쳐져 있습니다, 여러분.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올라온 길, 가파르지 않고 딱 올라오기 좋습니다. 배가 저기 입항하고 있고, 정말 오랜만에 바닷가를 오니까 이 어촌마을의 풍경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. 저기는 장자도로 오고 갈 수 있는 대교 되겠고, 저쪽 위로도 저쪽으로도 바위산이 있습니다. 관리도로 가는 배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뭐 관리도 갈 거 아니니까 구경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기가 이제 대장 여기가 이제.